그럼 옷도 이렇게 예쁘게 입었는데 갯벌은 좀 아니지.
좀 아니지.
아니지?
갯벌은 아니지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지, 아니지.
안 돼, 이거 스타일리스트한테 혼나.
맞아, 맞아.
흰색 입었어.
흰색. 저 차는 왜, 뭐야, 어디로 가는겨?
여기!
아, 여기?
아니지? 갯벌 체험장 아니지?
아니지.
아니. 어, 나 이거. 아니, 물이 너무 많이 찼는데? 어!
잡았어?
오!
거기 그쪽에 있나?
잡았어! 나 진짜 도와줘야 돼. 했어요. 이거 안 쳐주나요?
어, 잠깐만.
별빛이 내린다.
<laughs> 언니 왜 자꾸 개만 잡아 조개를 잡으라니까.
아니, 조개도
근데 언니 가고 싶은데. <laughs> 나는 저도 빨리 가고 싶은데요. 아! 언니 나 가고 있어? 졌어? 야, 왜 이렇게 저조해? 아니 없어. 나 근데 하나 잡았어.
그만 빨리 해봐.
어. 딱 봐도 우리가 더 적은걸?
누가 더 적다.
꽃게, 우리는 살아있는 애들이 있어. 꽃게가 너무 아파. 아까 갯벌에서 너무 빠져.
근데 박민하 진짜 갯벌에서 못 나오더라.
아니 나는 막, 막 푹푹 빠져 막. 집에 가고 싶어요.
짹짹짹짹.
갈까? 야, 미련을 버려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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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아이, 저게 고모, 야.
뭐야! 와, 언니 한솥 도시락이야. 와, 진짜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지 말랬죠.
백숙인데.
진짜 있으면.